자, 사망자가 끝나고 그 다음 죽음의 공항입니다.
Flying out of this place would be a lot easier than walking.
Working plane means working airport. I say we head there.
오케이. 어우, 처음부터. 어우, 기타. 아, 기타는 좋지. 내 락을 늘 보여주겠어.
Grenade! Fire in the hole!
가라. 아이템 다 던질란다. 됐다, 이번엔 바뀌다.
Grenade!
가볼까? 깔끔하게 정리됐네요. 아, 좋아, 이런 거.
Through the greenhouse.
네, rock spirit. 오, 깜짝아. 아,
I'm reloading.
Reloading!
Reloading.
아우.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없고, 없고. Rock spirit.
Reloading.
어우, 왜 맞은 거야?
Reloading!
뭐야, 이거.
Reloading.
Reloading!
아, 음식 좋지. 뭐야, 이거. God is dead. 신은 죽었다.
Reloading.
니체 말 아닌가? 까꿍. 다음 분. 밟아서 또 보호가 되고. 아이고, 3명.
Reloading.
기타가 이렇게 위험한 겁니다.
Hold up a minute!
그래서 내 그건 어디 갔냐?
Reloading!
나와. 어쭈. 내 곁에서 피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하나 본데. 뭐야 얘. 피터. 자, 일단 총알
Reloading.
바뀌는데? 이 근방인데 안에 들어갔나 본데? 단숨에 때려잡아야 돼.
I'm reloading.
그렇지. 단숨에 때려잡았다. 이게 해낸 겁니다, 여러분. 이게 사플의 중요성이야. 단숨에 그냥 이렇게 머리통을 그냥 날려버릴 수가 있어. 스피터도 감동한 기타 스윙.
Grenade! Hunter!
그럴 필요 없어, 그럴 필요 없어, 그럴 필요 없어. 락스피를 한번 딱 보여주고. 자, 일로와. 한 방 맞았네.
Charger!
Let me heal you up.
이게 뭐 하는 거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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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모커는 이렇게 락스피릿 한 방. 아주 좋아합니다. 완장하죠, 아주 그냥. 죽은 여자가 저렇게 다리 벌리고 있는 거 크게 좋아하진 않는데. 자, 손님 받습니다. 아, 카운터에 오시면 안 돼요.
Reloading.
저가 남죠.
Fire in the hole!
자키도 감동했죠. 거의 그냥 이 정도면 락 페스티벌이지 뭐.
I'm reloading.
헐.
Fire in the hole!
야, 들어가라. 미안하다, 미안하다. 안 돼, 안 돼, 안 돼.
This shit.